안녕하세요. 오늘의 과제는 이런 펜이 3개가 필요해요. 펜 또는 연필, 색연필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3개가 필요해요. 그러면 오늘의 단계별 과제를 알려드릴게요. 1단계는 오른손에 펜을 들고 던져서 잡기. 1단계 역시 양손이에요. 양쪽으로 1단계. 다음 2단계는 펜을 던져서 우리 공기놀이 하는 것처럼 손등에 올리는 거예요. 2단계. 실패했어요. 다시 2단계. 성공. 근데 성공. 3단계는 펜을 던져서 이 상태에서 잡는 게 3단계예요. 성공. 성공. 4단계는 펜을 던져서 2단계처럼 손등에 올리는 거예요. 잘 던져요. 이렇게 던질게요. 이게 쉬워요. 성공. 성공. 자, 대망의 5단계는 드디어 펜이 3개가 사용됩니다. 자, 5단계를 더 가까이서 보여줄게요. 보이시죠? 이렇게 펜 2개에 펜 끝을 손으로 잡고 펜 2개에 나머지 펜 하나를 올려놓습니다. 너무 가까이 올려놓거나 하면 안 되니까 균형을 잘 잡아서 수평을 만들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 면을 쳐서 올라가 있는 펜이 한 바퀴 돌고 그대로 착지해서 내가 받치고 있다면 성공이에요. 다시 이렇게 해서, 너무 어려워요. 이게 성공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연속으로 실패하지 않고 한번 도전해 볼게요. 다시 1단계부터 해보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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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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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집중! 난 할 수 있다. 다시 1단계부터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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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헛. 너무 어려워요. 어떡하지? 다시 1단계부터 시작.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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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5단계. 5단계 영상 편집할 수가 없어요. 5단계만 성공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연속해서 때문이에요. 성공! <laughs> 성공했어요. 드디어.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